저희 팀 매일 아이디어 회의를 하거든요. 청년 창업 주제로 뭘 할까 고민을 하다가 금손인 제가 할 수 있는 DIY 창업 연습 겸 모델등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재료 소개는 빠르게 지나가고 구름을 먼저 만들어 볼게요. 아니, 누가 훔쳐가냐고. 안 빠져. 볼풀 힘으로 뜯어주고 솜사탕 같은 구름 조물조물 붙여주고 붙이다 보니까 재밌어. 근데 뭔가 불량 기분. 아이고! 아! 교육 훈련비부터 시제품 제작비 등등 창업지원금 내 거다 이 말이야. 잠깐 비켜봐봐. 스트레스 해소 타임. 화풀이 아님 아무튼 아님. 아우 진짜. 물방울도 냐항 낚싯대를 달아줄게요. 뭔가 계렬스럽고 좋은데? 전구도 넣어줄게요. 팀장님, 저 청년 우수 창업 지원자 아이디어로 만들어봤어요.
너무 많이 탔는데 여기?
이 정도면 창업해도 되겠죠?
아, 오, 잘했네.
왜 안 가져가셨지? 나보다 잘 만들 자신 있으면 뚫어와.